김경호 참고인은 어, 임성근 사단장이 현장 지도했다는 말은 회피성 발언이고 직접 실제로 지시 행위를 다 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.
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
구체적으로 말씀해 보세요.
당시 합참의 단편명령과 제이 작전사 단편명령에 따라 칠월 십칠일 열 시부로 작전 통제권이 전환됐습니다. 그러나 칠월 십칠일 이십일 시 오십오 분부로 자신의 명령으로 자, 단편명령 이십삼 다시 십구 호 호우 피해 복구 작전, 호우 피해 복구 투입 실시라고 단편명령을 내렸습니다. 자신의 병력을 언제 어디로 어떤 병력을 투입하는 명령을 내릴 수 있습니다. 다만 여기에 예하부대 과업에 대해서 깨알처럼 구체적으로 명령을 내렸습니다. 이때 포병여단은 단순히 호우 피해 복구 작전이었습니다. 그런데 칠월 십칠일 도착해서 열 시경, 열 시경부터 카톡에 실종자 수색 작전이라고 사단장이 강조했다라고 그렇게 명령이 내려옵니다.